도시에서 볼 수 없는 희귀곤충들이 따스한 전시관에서 꿈틀꿈틀 움직입니다. 신비한 나비와 곤충 나라로 떠나는 산청 여행. 동의보감촌에 자리한 지리산 곤충전시관으로 함께 가보시죠. 도시에서 볼 수 없는 다양한 희귀곤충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서 찾은 곳은 바로 산청 동의보감촌.
안녕하세요. 김유란입니다. 네, 오늘은 산청 동의보감촌에 나왔는데요. 그런데 오늘은 약초가 아닌 다른 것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바로 곤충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곤충 구경하러 떠나보시죠.
지리산의 아름다운 곤충, 재밌는 곤충 이야기 등 관람객들에게 곤충에 대한 흥미로운 볼거리와 체험거리를 제공하는 산청 지리산 곤충전시관은 지난 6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사실 이곳에서는 대한민국 최우수 축제인 산청 한방약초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가족 단위 및 어린이 체험 행사를 위한 곤충 홍보 전시관을 운영했었다고 합니다.
이 동의보감촌 내의 이 곤충 전시실은 허준선생님 쓰신 이 동의보감에 보시면은 95종의 곤충이 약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이 동의보감촌에 맞게 한방휴양관광지에 맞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앞으로 미래 식량 부족의 미래 먹거리 사업 하나의 대체 이 식량으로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보면 펩타이드라는 새로운 항생물질이 이 말똥구리 애벌레에 들어있어서 같이 연구하기 위해서 이 전시관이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리산의 아름다운 곤충들이 가득한 이곳. 지리산 야생 곤충 표본 300여 종 1000여 점으로 구성돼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전시관은 국립경상대학교 박중석 명예교수가 지난 30여 년간 전국 산야에서 채집한 것 중 지리산에서 채집한 것을 중심으로 전시되고 있습니다. 사슴벌레와 장수풍뎅이를 비롯해 나비, 매미 등 정말 다양한 표본들이 전시돼 있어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특히 멸종위기 및 약용곤충, 애완, 천적곤충 등도 전시해 관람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어렸을 때 대부분 다 본 것들인데 지금은 이 들에 나가봐도 극히 보기가 어려워요. 이게 체계적으로 정리는 잘 해놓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다시 우리 일상생활에서 다시 전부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다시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깊어가는 가을을 맞아 가족, 연인과 함께 삶과 쉼, 휴양과 치유의 테마가 공존하는 색다른 산림문화 축제장이 펼쳐졌습니다. 이곳은 동의보감촌 내 상설 전시관으로 운영되는 곳으로 2015 산림문화박람회가 한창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이 전시관에 다양한 작품들이 있는데요. 다 나무로 만들어진 거라고 하네요. 그런데 이 나무로 이렇게 많은 작품들이 나오는 걸 또 상상도 못했는데 정말 신기한데요.
먼저 체험관인 버섯 생태관으로 이동하면 버섯의 종류별 실물과 재배 모습들이 전시돼 있어 쉽게 접하지 못한 다양한 버섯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특히 현미경을 통해 버섯을 관찰하고 맛있는 버섯 요리 시식 체험 행사도 마련돼 있어 더욱 즐겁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동행했다면 목재 놀이터도 둘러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에선 나무판 색칠하기, 도마와 찻잔 받침 등의 주방용품과 시계, 볼펜, 독서대 등 생활용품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고 나무를 이용한 다양한 놀이와 체험도 가능합니다.
10월 8일부터 18일간, 11일간 우리 경상남도 산청군 동의보감촌에서 열리는 2015년도 대한민국 산림박람회를 산림조합 중앙회와 저희 산청군에서 정성들여 마련하였습니다. 임업과 산림에 관심이 많은 국민들이 우리 박람회를 찾아주셔서 많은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즐겁게 놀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삶과 쉼, 휴양과 치유의 테마가 공존하는 산청 여행 어떠셨나요? 형형색색 가을빛으로 물들어가는 산청으로 가을 여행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나들이하기 좋은 계절, 아이와 함께 어디로 갈지 고민이라면 동의보감촌과 아이들의 과학적 탐구심을 기르는 데 도움을 주는 곤충 전시관으로 함께 가보시면 어떨까요?